안녕하세요. 코여사코바늘의 코여사입니다. 오늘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마스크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여서 집에 있는 면실을 사용해서 마스크를 한번 떠보려고 해요. 이렇게 코 늘렸다가 줄였다가 하는 방법으로 손쉽게 떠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준비물은요. 저는 밀키 코튼 실 사용을 했고요. 가위, 그리고 6호 코바늘 사용했어요. 돗바늘도 준비를 해주시고요. 그러면은 지금부터 마스크 뜨기 한번 해볼게요. 먼저 실을 여유있게 잡아주시고요. 왼손에 실 걸어주세요. 엄지랑 중지로 실 잡아주신 다음에 오른손으로 이렇게 뿅 돌려서 링을 만들어주시고요. 바늘 링 안으로 집어넣어서 실 가지고 나오세요. 그리고 꼬랑지는 쭉 당겨주시고 그 상태에서 사슬 8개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리고 사슬 한 개 더 떠주세요. 그리고 끝에서 두 번째 사슬, 우리가 아까 8번째 떴던 요 사슬에다가 짧은뜨기를 해 넣으시고요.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쭉 할게요. 방금 하나 뜨셨고 바로 옆에 코에 짧은뜨기 하나 더, 둘, 셋, 옆에 코에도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리고 여덟. 마지막 8개까지 쭉 짧은뜨기를 해 주셨으면 그대로 사슬 하나 뜨시고요. 뒤집어 주세요. 그리고 양쪽 끝 한 코씩, 요쪽 끝이랑 이 반대편 끝에 한 코에 두 개의 짧은뜨기를 넣어주면서 코 늘리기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방금 사슬 하나 뜨고 반대로 뒤집어졌죠? 그리고 요 바로 여기 보이시는 요 코에다가 짧은뜨기를 두 개를 해줄게요. 하나, 둘. 그리고 옆으로 쭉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리고 맨 마지막 코에는 두 개.
아홉, 열, 10개를 해줬어요. 그리고 사슬 한 개 뜨시고 뒤집어서 한 코에 하나씩 넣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코가 됐어요. 그리고 사슬 한 개 떠주시고 뒤집어서 또 양쪽 끝코에는 짧은뜨기 2개씩, 가운데 코들에는 짧은뜨기 1개씩 넣어줄게요. 하나, 둘, 한 코에 지금 2개 넣었어요. 그리고는 쭉 한 코씩 넣다가 마지막 코에만 2개 넣는다. 2개 넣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한 개 더, 12. 그럼 처음에 8코로 시작을 했었는데 지금 12코가 됐어요. 늘려주기를 하면서. 그리고 사슬 하나 떠주시고 뒤집어서 한 코에 한 개씩 또 쭉 떠주세요. 12개의 코를 한 코에 하나씩 또 쭉 떠주세요. 그러니까 코 늘려주기 한 단 하고, 그리고 늘려주지 않고 한 코에 하나씩 뜨는 단을 또 한 단 해주고, 요 두 단이 세트가 되도록 지금 뜨고 있어요. 12개의 코들을 한 코에 하나씩 다시 할게요. 여기는 마지막 코도 빠뜨리지 않고 한 코에 하나씩 지금 또 12코가 됐어요. 그대로 사슬 하나 해주시고 이번에는 또 늘려주는 단이겠죠? 맨 마지막 코에는 짧은뜨기를 2개를 해주시고요. 또 쭉 짧은뜨기 가운데 코들은 그냥 쭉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해주시고 쭉 짧은뜨기를 해주시고요. 가장 마지막 코에는 한 코에 2개의 짧은뜨기를 넣어줄게요.
그리고 그대로 사슬 하나 떠주시고요. 뒤집어서 또 한 코에 한 개씩 뜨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네 코가 됐어요. 양쪽 끝에 코 눌려주는 단 한 단, 그리고 그냥 한 코에 하나씩 뜨는 단 한 단, 이렇게 두 개의 단이 세트가 돼서 지금 총 14코가 되는 단까지 왔어요. 이런 식으로 18코가 한 단에 오는 단까지 뜨고 올게요. 자, 18코가 될 때까지 지금 뜨고 왔어요. 맨 처음에 사슬코 8코를 뜬 다음에 그 사슬코에다가 짧은뜨기 하나씩 떠줬고요. 그리고 양쪽 끝에 코늘림을 해서 10코를 만들어준 다음에 또 그 10코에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넣어주고, 그런 식으로 12코를 만든 다음에 또 한 코에 하나씩 12코를 넣어줬고요. 그 다음 칸에는 또 양쪽 끝에 한 코씩 코늘림을 해줘서 14코를 만든 다음에 또 14코를 한 코에 하나씩 쭉 떠주고, 그런 식으로 16코를 만들고 또 한 코에 하나씩 떠주고, 그리고 18코를 만든 다음에 또 18코를 한 코에 하나씩 쭉 떠줬어요. 이런 식으로 18코에 하나씩 넣는 걸 8단을 더 뜰 거예요. 사슬 하나 올리시고요. 뒤집어 주신 다음에 바로 여기 밑에 코 보이시죠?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이런 식으로 제가 지금 한 단을 더 떴죠. 7단을 더 뜨고 올게요. 이런 식으로 사슬 하나 올리셔가지고 뒤집어서 바로 밑에 코부터 한 코에 하나씩 18코, 7단을 더 뜨고 올게요. 자, 이렇게 쭉 코늘림을 해준 단들이 보이시죠? 그리고 총 18코가 됐을 때부터 쭉 떠서 총 10단에 18코 들어가는 단을 총 10단을 떠줬어요. 이제부터는 코를 줄이는 단을 뜰 건데요.
18코 넣어준 단 뜨시고 사슬 하나 해주신 상태에서 뒤로 돌려주세요. 그리고 지금부터 코를 줄여 나갈게요. 처음에 8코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8코가 될 때까지 줄여 나갈 거예요. 사슬 하나 뜨시고 뒤집으신 상태에서 바로 밑에 코에 바늘 집어넣으시고 실 가지고 나오세요. 그리고 여기서 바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뜨면 짧은뜨기가 완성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 이렇게 뜨지 않고 두 코를 하나로 모아줄 거기 때문에 맨 끝에 코에 바늘 넣으셔서 실 갖고 온 상태에서 그대로 다음 코에도 바늘을 집어 넣으시고요. 실을 가지고 나와주세요. 그러면 고리가 3개가 지금 걸렸죠. 그 상태에서 실 갖고 와서 고리 3개를 한꺼번에 이렇게 빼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 여기 보시면은 두 개의 코가 한 개의 코로 줄어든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하면 지금 위에서 보면 이제 코가 한 개가 됐죠. 두 개의 코가 한 개의 코로 줄었어요. 그쵸? 그리고 나서 나머지 코, 가운데 코들은 그냥 한 코에 하나씩 쭉 떠주시고요. 쭉 코에 하나씩 떠주시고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끝에서 두 개의 코가 남았을 때 끝에서 두 번째 코에서부터 또 요 두 코를 하나로 줄여줄 거예요. 끝에서 두 번째 코에서 바늘 넣으시고요. 실 가지고 나와서 링이 두 개가 걸리면 여기서 또 마무리하는 게 아니라 바로 옆에 코에 한번 더 바늘 넣어서 실 가지고 나오세요. 가장 끝에 코에서도 실 갖고 나오시면 이렇게 고리가 3개 걸리죠. 그러면 실 갖고 와서 그대로 이렇게 해주면은 또 두 코가 한 개의 코로 줄어들었어요. 그쵸? 그대로 사슬 하나 떠주시고 다음 단은 한 코에 하나씩 바로 밑에 여기 코 보이시죠? 여기에 넣으시고 또 한 코에 하나씩 쭉 떠주시는 거예요. 쭉 한 코에 하나씩. 그럼 지금 총 16코를 한 단에 뜨고 있는 거예요. 18코에서 끝에서 한 코씩 줄였기 때문에 16코가 됐어요. 이렇게 한 코에 하나씩 떠주시고요.
끝까지 떠주시고 또 사슬 한 개 해주시고 뒤집어 주세요. 그리고 또 한 코를 줄일 거예요. 아까 했던 방법이랑 마찬가지로 바늘 넣어서 실 갖고 나오시고요. 그리고 또 바늘 넣어서 가지고 나오세요. 그리고 고리 3개 걸리면 그대로 한 번에 빼준다. 그리고 바로 옆에 코부터는 그냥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또 아까랑 마찬가지로 쭉 떠주시고 끝에서 두 번째 코가 오면 보시면 지금 끝에서 두 번째 코가 왔어요. 여기서 바늘 넣어서 실 갖고 오고 또 가장 끝에 코도 바늘 넣어서 실 갖고 와요. 그대로 한 번에 빼주세요. 그리고 또 사슬 하나. 방금 줄이는 단을 했기 때문에 또 그 다음은 한 코에 하나씩 뜨는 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줄이는 단 한 단 뜨시고 한 코에 하나씩 뜨는 단 한 단 뜨시는 그 순서로 지금 14코가 한 단에 들어왔죠? 이런 식으로 지금까지 하신 것처럼 8코가 될 때까지 줄이시는 거예요. 지금 14코죠? 그러면 그 다음은 사슬 하나 뜨고 뒤집어 주신 상태에서 또 두 코를 양 끝에 두 코, 두 코씩을 한 코로 줄이시고 그러면 12코가 되겠죠. 그리고 또 그 다음 단은 한 코에 하나씩 12코를 넣으시고 그런 식으로 아까 떴던 거랑 반대로 줄여나가는 단들을 만들 거예요. 줄여나가는 단들을 그렇게 해서 총 8코가 될 때까지 뜨고 올게요. 자, 이런 식으로 8코 될 때까지 뜨고 올게요. 자, 이렇게 한 단에 8코가 될 때까지 지금 줄여줬어요. 요 상태에서 짧은뜨기로 한 바퀴 빙글 돌려줄 거예요. 마무리는 사슬 하나 해주시고요.
돌려주세요. 돌려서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한번 빙글 두를게요. 자, 이 상태에서 바로 밑에 코에 짧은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끝까지 마지막 코까지 여덟 해주셨죠? 그리고 그대로 옆에도 한 코씩 떠주실 건데 보시면은 지금 방금 짧은뜨기 한 단이 요거고요. 기존에 원래 여기 있던 단 여기 보이시죠? 여기 톡 튀어나온 거 보여드릴게요. 요거 지금 방금 뜬 단이고요. 여기 볼록 튀어나온 단 있고 또 쑥 들어간 단 요거 있고 또 요렇게 꼬불꼬불하게 생긴 단이 있고 그 다음에는 쭉쭉쭉쭉쭉쭉 선으로 이렇게 선 모양의 단이 있죠. 이런 식으로 자세히 보시면은 한 단, 한 단, 한 단, 한 단 단이 이렇게 보이세요. 짧은뜨기 단들이. 그 단마다 한 코씩 옆에 넣어줄 거거든요. 어떻게 넣으시냐면 지금 가장 끝에 이렇게 8개의 짧은뜨기를 넣어주셨죠? 바로 옆에 단은 요 볼록 튀어나온 단이에요. 볼록 튀어나온 단 이렇게 끝에 보시면 요런 식의 요렇게 튀어나온 코가 보이실 거예요. 여기다가 여기 보이실 거예요. 여기다가 넣어주시고요. 하나 떠서 하나 잡아서 실 하나 잡아서 이렇게 넣어주시고 여기다가 짧은뜨기 해주세요. 그리고 바로 옆에 단은 좀 들어간 단이에요. 요렇게 들어간 단 보이시죠? 여기는 지금 볼록 튀어나온 단, 여기는 들어간 단. 우리가 뒤집어가면서 한 단 뜰 때마다 뒤집어가면서 떴기 때문에 모양이 조금씩 조금씩 달라요. 단들마다. 지금 튀어나온 단 하나 넣어줬고요. 그 다음 들어간 단 여기 보시면 또 이렇게 코가 보이시죠? 여기 하나 잡고 실 하나 잡고 또 짧은뜨기 하나 넣어주세요. 그리고 또 보시면 또 볼록 튀어나온 단 있죠? 여기도 요 위에 있는 실 하나 잡아서 짧은뜨기를 넣어주세요. 잘 잡으셔서 이렇게 잡아서 걸어서 짧은뜨기 넣어주세요. 그리고 또 옆에 단은 좀 들어간 단, 여기는 실 딱 보이시죠? 하나 잡고 짧은뜨기 떠주시고, 그리고 또 여기 또 볼록 튀어나온 실 보이시죠? 여기다 짧은뜨기, 그리고 옆에 여기도 짧은뜨기, 이런 식으로 쭉 떠서 마지막에 올게요.
이렇게 28개의 짧은뜨기를 쭉 떠주셨어요. 그러면은 요 마지막에 맨 처음에 떴던 짧은뜨기 단으로 왔어요. 여기 짧은뜨기 단, 맨 처음에 올려줬던 사슬코들이랑 바로 밑에 짧은뜨기 단이 왔어요. 그러면 여기서는 우리 맨 처음에 떴던 사슬, 맨 처음에 사슬 기초코 떴던 사슬들마다 짧은뜨기를 8개를 넣어줄게요. 여기 끝까지 오셨으면 여기서 바로 여기 사슬, 맨 처음에 떴던 사슬 보이실 거예요. 요거 아니고요. 요거는 우리 기둥코 올라갔던 거고 바로 여기 헷갈리시면은 끝에서부터 사슬을 한번 세어보세요. 헷갈리시면 여기 맨 끝에서부터 8개가 맞는지 세어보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8개. 여덟 번째 사슬에다가 짧은뜨기 넣어줄게요. 여기다가 하나, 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지막 8개까지 넣어줄게요. 8. 8개 뜨셨으면 또 반대편에 이렇게 또 단들이 보이실 거예요. 큰 꽁다리 끈은 잡고 뜰게요. 여기 보시면 또 여기서부터 여기 또 좀 꼬불꼬불한 단 보이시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선처럼 보이는 단 있고, 또 이렇게 꼬불한 단 보이시고, 이렇게 조금 조금 다르게 생긴 단들이 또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그쵸? 요 단들마다 또 짧은뜨기를 넣어줄 거예요. 방금 여기 우리 지금 짧은뜨기 했죠? 그 다음에는 어디다가 넣으시냐면은요, 여기랑 똑같이 요 단부터 여기 요렇게 보시면 여기 요런 거 보이시죠? 요런 거. 여기다가 먼저 넣어서 짧은뜨기 하나 해주시고요. 그리고 또 여기 좀 볼록 튀어나온 데 보이시죠? 그쵸? 여기다가 또 실 걸어서 하나 잡고 짧은뜨기 해주세요. 그 다음은 또 쏙 들어간 데 보이시죠? 쏙 들어간 데 실 하나 잡고 짧은뜨기 떠주시고요. 또 그 다음은 또 요렇게 생긴 단 있죠? 여기도 또 실 하나 잡고 짧은뜨기 떠주세요. 그 다음 단도 실 하나 이렇게 보시고 실 하나 잡아서 다시 맨 위에 있는 실 하나 잡아서 짧은뜨기 하나 떠주시고 그 다음에도 여기 바깥에 있는 실 하나 잡아서 떠주세요. 그 다음도 맨 위에 있는 이런 실 하나 잡아서 떠주시고 다음도 실 바깥에 있는 실 하나 잡아서 떠주시고 이런 식으로 또 한 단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쭉 해서 나갈게요. 끝까지 짧은뜨기 하고 또 올게요. 이렇게 반대편도 짧은뜨기 한 단에 하나씩 쭉 떠서 여기까지 왔어요. 그러면은 우리 맨 처음에 짧은뜨기 8개 떠줬던 단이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위에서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짧은뜨기 해줬던 단 보이시죠? 그 맨 끝에 짧은뜨기에다가 빼뜨기를 할게요. 바늘 넣으시고 실 갖고 와서 걸려있던 고리까지 한 번에 빼주시는 거. 그리고 우리 한 코 더 빼뜨기 해줄게요. 또 여덟 번째 코 바로 옆에 일곱 번째 짧은뜨기 했던 곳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빼뜨기를 하신 상태에서 그대로 사슬을 30개 뜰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30개의 사슬을 꼬이지 않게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짧은뜨기 아까 8개가 여기 한 단에 처음에 떴다고 말씀드렸죠? 끝에서 두 번째 단, 그러니까 방금 우리가 사슬을 해 넣은 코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코, 네 코 건너뛰고 다섯 번째 코에다가 우리 빼뜨기를 이렇게 하실 거예요. 빼뜨기를 이렇게 해주세요. 빼뜨기를 해주신 상태에서 사슬 한 개 더 뜨고 실은 잘라줄게요. 그리고 실은 쭉 빼시고요. 쭉쭉쭉 이렇게 당겨주세요. 그리고 이 실은 이따가 감추고 반대편, 여기 지금 사슬뜨기 해줬고 맨 반대편에도 맨 끝에 짧은뜨기 8코 들어간 게 보이실 거예요.
줄 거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러면 끝에서 두 번째 코, 일곱 번째 코에다가 바늘 넣어주시고요.
실 가지고 와서 실 잡아주시고요. 똑같이 끝에서 두 번째 코, 일곱 번째 짧은뜨기에다가 실 이렇게 갖고 와서 그대로 사슬 똑같이 30개 올려줄게요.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30개 올려서 끝에서 두 번째 짧은뜨기에다가 또 빼뜨기를 하시는 거예요. 여기 지금 올라간 코에서 하나, 둘, 셋, 네 개 건너뛰고 다섯 번째 코에다가 똑같이 빼뜨기를 하실 거예요. 사슬 30개 뜨고 올게요. 30개 사슬 뜨셨으면은 요 뜬 코 제외하고 바로 옆에 코부터 하나, 둘, 셋, 네 코 건너뛰고 다섯 번째 코에다가 아까처럼 빼뜨기를 해줄게요. 넣고 실 가지고 와서 고리에 걸려있던 코까지 빼주세요. 이 상태에서 사슬 한 개 뜨고요. 잘라주세요. 그리고 쭉 잡아당겨서 꽉 당겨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마스크가 됐어요. 그리고 이렇게 나온 꼬랑지 실들은 돗바늘로 감춰줄게요. 실 잡고 돗바늘에 끼신 다음에 이렇게 뜨기한 실들 사이사이로 이런데 사이사이로 쭉 감춰주세요. 이렇게 빼서 이런 식으로 빼고 나서 남은 건 이렇게 잘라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남은 실들도 한번 감춰볼게요. 꼬랑지 실들도 다 숨겨줬고요. 이렇게 마스크가 완성이 됐어요. 저는 시중에 파는 마스크 필터를 구매를 해서 여기 이렇게 붙여줄 생각이에요. 그러면은 조금이나마 이 마스크 대란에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걱정이 많이들 되시겠지만 지금 이 시기 슬기롭게 잘 이겨내시길 바라고요. 모두 힘내시길 정말 바랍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다른 뜨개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모두들 힘내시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